오버워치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버워치에서 맘크러쉬를 담당하고 있는 아나성우 이영미입니다. 아나와 파라 두 모녀 출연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들어서 설레는 마음을 안고 부랴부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선배님 이렇게 스포해버리시면 어떡해요. 어, 저 인사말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오버워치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라성우 조현정입니다. 저희 모녀 많이 보고 싶으셨나요? <laughs>
어우, 우리가 나오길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다고 해요. 심지어 댓글 중에 어떤 분은 제가 나오면 광화문에서 아나 코스프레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기대하고 있어도 되나요?
안 돼요. 일 키우지 마세요, 선배님. <laughs> 근데요, 제가 게임에선 사랑스러운 딸 파리하니까 우리 오버워치 유저 여러분을 위해 잠깐 동안만 어머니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어, 허락해주세요.
어, 야, 그래도 너랑 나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되는데. 아유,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정말이지 못 말리겠네, 우리 딸.
어머니, 그럼 많이 기다리셨을 시청자분들을 위해 시스템 이상 무, 아나, 함께 움직이시죠.
지휘관 아마리, 패치노트를 시작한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이 대사 많이 들어봤지? 아나는 세계 최고의 저격수였어. 그녀는 하나뿐인 딸 파라에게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쳤다. 하지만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 사람을 죽이는 건 참으로 가혹한 일이란다. 오십 대의 나이에도 직접 작전을 수행하며 인질 구출 작전을 수행하는 도중 아나는 위도우 메이커를 만나 치명상을 입었고 그 이후 자취를 감췄지.
그땐 정말 어머니께서 죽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어째서 알려주지 않으셨죠?
그래도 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단다. 파리야, 네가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어. 내가 없던 동안 너는 어땠지?
파라는 어머니의 발자취를 따라 오버워치에 들어가길 꿈꿔왔습니다. 이집트군에 입대하여 장교로 진급한 파라는 부하들이 충성하는 뛰어난 지도자였으나 정작 그녀가 원했던 오버워치는 합류하기 전에 해체되고 말았죠. 군을 떠난 후 아누비스 시설을 인수받은 헬릭스 시큐리티 인터내셔널에서 일하게 되었고,
음, 나는 네가 그런 삶을 사는 걸 바라지 않았어. 하지만 난 너의 결정을 지지한단다, 파리야.
아나, 저는 임무와 생명 중에 결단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결국 아누비스 시스템을 한 발 남은 미사일로 무력화시키는 대신 동료를 선택했고, 어머니의 눈가에 보호의 상징으로 새겼던 문신, 우제트를 마음에도 새기게 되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구나, 파리야.
어머니는 아직도 제가 오버워치에 합류하는 것을 반대하시지만 앞으로 함께 싸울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것이 더 나은 삶이라면 그땐 내가 널 엄호할게, 파리야.
그렇다면 전 무서울 게 없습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그래도 hitscan 영웅은 무서워할 필요가 있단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지. 이번 패치에서 서른두 번째 영웅 에코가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 되었다는구나.
비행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만 저와 같이 하늘을 나는 영웅이라니요. 동의하기 어렵사옵니다. <laughs> 아, 자꾸 실수로 사극톤이 자꾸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튼 신규 영웅뿐만 아니라 자유경쟁전 모드도 함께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자유경쟁전은 역할 고정이 적용되기 이전의 버전의 경쟁전으로 아케이드 모드로 출시는 되었지만 배치, 티어, 보상은 정규 경쟁전과 동일합니다.
군인에게 훈련이 있듯이 경쟁전은 전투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적합하지. 하지만 사람마다 선호하는 훈련 방식은 달라.
맞습니다, 아나. 저 같은 경우는 전투를 대기하는 시간이 길어져 로켓 조준 연습을 더했습니다.
방금 무서운 것을 본 것 같구나, 파리야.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건만.
<laughs> 어, 어머니, 어머니, 방금 저 아니었습니다. 에코였습니다. 아, 어머니 제발요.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개선을 위해 한국에서 많은 조사와 연구가 있었다고 한다.
결과는 어땠죠, 아나?
오버워치의 요원들이 그러하듯 나라마다 선호도가 달랐다고 해. 특히 디바의 고향 한국은 꽤나 독특했지. 이 이상은 상급 기밀이라 밝힐 수 없단다, 파리야. 이해해 주겠니?
어, 여기 스크립트에는 한국에서 역할 고정 선호도가 다른 나라하고 다르네요. 어디 보자. 숫자가 몇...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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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했더라? 아, 자유경쟁전이 그렇게 탄생했군요. 그럼 이제 저도 로켓 훈련을 좀 덜 해도 되겠습니까?
역시 덜 맞았구나, 파리야.
시스템 오류. 수면총이 생각보다 깊숙하게 박힌 것 같습니다.
자유경쟁전은 약 사 주간 운영될 예정이고 이동안 쌓인 데이터가 모두의 운명을 좌우할 거야.
그래서 이 모드가 적성에 맞는다면 후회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해봐. 할 수 있겠지?
물론입니다, 아나. 그리고 이제 경쟁전과 리그의 영웅 로테이션이 동기화되어 리그에서 쓰이는 메타를 경쟁전에 활용한다면 더 전략적인 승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장 로테이션이 폐지되어 모든 전장이 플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전장이 절 부르는군요, 어머니.
파리야, 아마 나만 부를 것 같구나. 메타가 아직.
어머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세계관 내에서 모녀 관계인 조현정 성우와 같이 나와서 정말 즐기다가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재밌어 싸웁니다. 아, 자꾸, 자꾸 사기폰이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오버워치 팬 여러분, 부탁 좀 할게요. 아나하고 파라가 함께 쓰긴 어려운 조합이라고 하죠. 그래도 저희 모녀 함께 인기가 많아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딱히 걱정 없지만요. 아나는 필수픽이잖아요. <laughs> 저 대신 우리 딸 좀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제가 지켜볼 거예요. 지켜봅니다, 여러분.
파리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